들어, 그게. 카드? 카드팩 2만원어치 까는 거예요, 지금. 2만원어치 손절했어.
전설 카드.
전설! 아! <laughs> 아! 예! <laughs> 전설인데, 오, 괜찮아. 모든 직업 거 선택한 영웅의 남은 생명력을 10으로 만듭니다. 와우! <laughs> 희귀카드.
희귀 카드.
흑마법사 거네? <laughs> 아, 전설이 되게 안 나온대요. 쿠로시님 안녕하세요. 저 전설 먹었어요. <laughs> 전설 나옴. <laughs>
와우! 황금 전설 카드.
황금? 황금 전설 카드래요. 아, 웬일이야. 아, 마법사 거다, 근데. 오! 아, 내가 주문을 시전할 때마다 화염구 주문을 손으로 가져온다고? 뭐지? <laughs> 대박이야, 대박? 나 정말 몇 개 안 까는 건데? 정말. <laughs> 아, 정말 짱이다. 나 완전 좋아요. 나 법사로 돌아갈 거야. <laughs> 법사할래. 짠.